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러면 오늘은 의복의 세탁과 보관 내용 한번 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옷의 특성이나 여러 가지 기능들을 고려해서 세탁을 해야 하고요. 그렇게 해야지만 의복의 수명을 연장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세탁할 때는 우리가 꼭 봐야 되는 거 품질 표시, 옷 뒤에 택 라벨 있죠. 거기에 나와 있는 대로 하는 게 제일 좋은데 그게 안 나와 있는 경우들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의복의 형태나 색상, 오염의 종류뿐만 아니라 옷을 만져보고 아, 이런 섬유구나 하면서 적절한 세탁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자, 세탁에는 총 두 가지, 물세탁과 드라이 클리닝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우리 오늘 물세탁 먼저 한번 해볼게요. 물세탁, 우리 집에서 흔히 하는 세탁이 물세탁이에요. 이 물세탁은 집에서 쉽게 할 수 있으니까 경제적이고 세탁 효과가 좋아요. 이것은 바로 장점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죠. 단점은 물의 무게에 의해서 옷감이 상하거나 또는 물에 불다 보니까 옷이 찢어지거나 하는 경우 있을 수 있어요. 자, 그 세탁 안에서도 손세탁과 기계 세탁이 있으니까 오염의 정도가 심하거나 약한 옷들은 손세탁을 꼭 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첫 번째 세탁물을 분류를 해야죠. 짙은 색이랑 밝은 색이랑 같이 빨면 물들 수도 있고, 너무 더러운 것과 깨끗한 속옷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빨게 되면 오염이 묻어질 수도 있으니까 세탁물을 분류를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빨랫감을 미리 미지근한 물에 잠시 담궈 놨다가 불리는 그런 행위를 우리가 애벌빨래라고 하는데, 수용성 물질 같은 경우에는 물에 미리 녹아서 때가 많이 조금 지워질 수도 있고요. 지용성 땀이나 기름 같은 경우에는 좀 부풀기 때문에 나중에 본 세탁이 들어갔을 때 훨씬 더 세탁이 빨리 잘 되고 잘 지워질 수 있어요. 그래서 특히 면이나 마제품이 효과적이니까 뭐 어떻게 이런 정도는 아니더라도 옷을 입었는데 옷에 뭐가 묻었다. 그럼 여기에 뭐가 묻었으면은 묻은 부분에 물이랑 세제랑 조금 묻혀놓고 조금 이렇게 이렇게 발라놓은 다음에 다른 거랑 같이 세제하면, 세탁하면 훨씬 더 잘 지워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봄빨래로 넘어가 볼까요? 자, 여기 보면 봄빨래가 있죠. 섬유에 맞는 세탁 방법을 선택해야 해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세제의 농도는 0.2에서 0.3% 정도가 적절하다고 하는데, 자, 보통은 세탁기 안에 한 70%, 50에서 70% 정도만 채웁니다. 너무 많이 채우면 오히려 옷이 너무 많아서 세탁이 잘 안 되고, 보통은 세탁 세제를 어느 정도 넣느냐, 세제는 뭐 원래 이렇게 세제에 통이 담겨져서 오니까 계량통, 계량컵이, 그러면 계량컵에서 반컵이나 또는 한 컵 정도 하면 되는데, 한 컵이 몇 킬로 정도냐면 7kg 정도를 세탁할 수 있어요. 이 7kg는 옷 7kg니까 4인 가족 기준으로 바지 몇 개, 티 몇 개, 속옷 몇 개, 양말 몇 개, 이게 엄청나게 많이 빨 수 있는 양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잘 모르겠다 하면 반 컵 정도만 넣어도 충분히 세탁이 많이 잘 됩니다. 왜냐? 거품이 많다고 해서 잘 되는 게 아니에요. 거품이 많으면 많을수록 많이 씻어내야 되는데 우리가 그걸 보고 세탁을 하는 게 아니라 세탁기에 넣고 세탁기가 알아서 하다 보니까 우리가 조절할 수 있는 건 세제란 말이죠. 그래서 거품이 많다고 해서 더 잘 씻기는 게 아니라 세정력은 오히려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세탁 시간은 10분에서 20분 정도, 세탁 온도는 35도에서 40도 정도가 적절한데, 자, 그럼 여기서 쓸 수 있는 세제들, 물세탁의 원리 한번 볼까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도 이미 했어요. 세제 안에는 이렇게 생긴 계면활성제가 있다 했죠. 요거는 물이랑 가까운 부분, 얘는 기름이랑 가까운 부분, 친유기 이렇게 한다 했죠. 자, 그럼 이 물이랑 가까운 부분은 물 쪽으로, 여기가 물 쪽으로, 그 다음에 여기 기름이랑 옷이죠. 이 부분이 옷이에요. 옷에 묻은 때 부분으로 이렇게 막대기가 붙으면서 물질 사이에 침투하게 되고 떨어뜨리게 됩니다. 계속 세탁기는 돌아가고 있죠. 그러면서 떨어져 나온 것들을 더 잘게 잘게 조그맣게 쪼개죠. 그러니까 작게 분산되면서 다시 여기에 안 붙도록 여기에 보호막을 치고 있는 거 보이죠? 이런 원리로 물세탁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근데 옷에 따라서 어떻게 세탁하는지도 또 달라지는데 이 부분 중요합니다. 자, 면과 마 같은 경우에는 얘는 심지어 삶을 수도 있어요. 우리 속옷 같은 경우에 행주 이런 것들 빨기도 하고 삶기도 하죠. 얘는 열에 엄청 강하기 때문에 삶을 수도 있고 다양한 합성세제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견이나 모 같은 경우에는 견은 흔들어서 살랑살랑 해서 빨아야 되고요. 모는 가볍게 눌러서 빱니다. 이렇게 비틀어 버리거나 하면은 늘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비틀지 않고 특히 중요한 거 중성세제를 써야 한다. 그 다음 재생섬유인데요. 재생섬유 또한 가볍게 빨아야 돼요. 얘도 우리 한번 인조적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물에 약해요. 특히 레이온은 비누, 알칼리, 합성세제 모두 쓸 수 있지만 아세테이트는 중성세제를 사용해야 된다 했죠. 아세테이트는 중성세제를 사용해야 한다. 자, 마지막 합성섬유는 세탁 방법에 크게 구애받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세탁기에 다 빨아도 되는데 특히 뭐는 피해, 고온은 피해야 돼요. 그럼 뭘 못해? 삶기나 이런 것들은 불가능합니다. 최소 120도 이하로, 120도씨 이하로 빨래를 진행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비누, 알칼리, 합성세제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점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헹궈야 되죠. 헹굴 때는 봄빨래보다 약간 높은 온도로 헹궈줘야 얘가 어떻게 다시 오염 물질이 떨어져 나왔던 게 다시 오염되는 일이 없습니다. 자, 요즘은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섬유유연제도 우리가 시간 맞춰서 넣는다기보다는 세탁기가 알아서 그 시간대에 맞춰서 넣어주니까 이런 것도 우리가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겠죠. 마지막! 건조시킬 때는요, 곧바로 건조합니다. 왜? 젖은 상태로 오래 두게 되면 냄새나고 눅눅한 느낌이 계속 들 수도 있죠. 자, 또 햇빛에 약한 견, 모, 아세테이트, 나일론은 그늘에 말리고요. 편성물, 니트 같은 경우에는 수건에 싸서 물기를 없앤 다음에 그늘에 뉘어 눕혀서 말린다는 거예요. 옷걸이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걸어서 해버리면 중력의 힘 때문에 쭉쭉 밑으로 늘어납니다. 그래서 옷이 늘어나게 되죠. 그래서 안 늘어나도록 눕혀서, 이렇게 눕혀서 말리도록 합니다. 그 다음 드라이클리닝 잠깐 볼까요? 드라이클리닝은요, 우리 세탁소에 맡겨서 하게 되는 게 드라이클리닝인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유기용제, 기름 같은 걸로 물 대신에 사용해서 오염물질을 제거하는 건데 어디에 좋아? 견, 모, 레이온, 아세테이트 등에 적합하고요. 얘는 의복의 변형이나 옷감이 덜 상하지만 뭐는 잘 안 돼, 물에 녹는 오염물질들은 잘 안 될 수도 있고 이 용제 자체가 몸에 닿았을 때 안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잘 생각해보고 꼭 필요한 옷에만 드라이클리닝을 해야 되겠습니다. 특히 세탁물을 세탁소에 맡기고 나서 이거 꼭 확인하세요. 알아서 잘해줬겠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이 부분이 문제여서 이 부분을 맡겼는데 오염물질이 제대로 지워졌는지 확인하고 단추 이런 게 떨어지진 않았는지 오염되진 않았는지 이런 여부를 꼭 바로바로 확인해야 처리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림질인데요. 다림질 같은 경우에는 옷이 너무 구깃구깃하면 하게 되죠. 자, 최저, 여기가 낮은 온도고요. 여기가 높은 온도라고 했을 때 옷마다 다림질 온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제일 낮은 거는 인조섬유, 합성섬유 같은 경우에는 낮은 온도로 다림질을 해야 해요. 최고 120도 이하로. 그 다음 견은 옷의 바깥쪽 말고 안쪽에서 다리되 온도는 여기 140에서 160도 정도, 모도 헝겊을 덮고 다림질을 합니다. 제일 높은 건 면이나 마 같은 경우에는 물이 뿌린 후에 높은 온도에서 다릴 수 있어요. 210도까지 가능하다고 하니까 서로 교차해서 인조섬유를 210도로 달리면 옷 다 녹아버려요. 알겠죠? 또 면마 같은 경우에는 120도로 다리면 잘 다려지지 않겠죠? 또 물을 뿌려야 원래 잘 꾸깃했던 게 잘 돌아오는데 물 안 뿌리고 다리면 효과 많이 떨어집니다. 알겠죠? 특히 혼방 섞은 섬유는 섬유 품질 표시면을 잘 보고 열에 약한 섬유 기준으로 다리고 꾹꾹 누르면서 다려야지 이렇게 막 늘리면서 다리면 옷 늘어납니다.
그러면 마지막 페이지 110쪽입니다. 자, 옷을 이렇게 잘 세탁까지 했으면 우리 이제 겨울 옷들은 다 보관하고 들어가 있죠. 이제 봄 옷들도 다 넣었단 말이죠. 의복은 계절별, 종류별, 용도별로 나눠서 옷을 보관해야 하는데 특히 오염물질이나 물기가 남아있으면 이 안에 곰팡이나 해충의 피해를 입어서 내년에 못 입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보관하기 전에 꼭 깨끗이 세탁하고 충분히 건조시킨 다음에 하고 정기적으로 거품을 하는 것이 좋대요. 거품이라는 것은 맑은 날 오전 10시나 2시 사이에 바람이 잘 통하는 그늘에 옷을 꺼내서 바람을 쐬게 해주는, 그래서 건조시켜주는 건데 특히 지금 장마철이죠. 장마철이 끝난 후에는 꼭 해줘야 됩니다. 장마철 후에는 꼭 바람이 통할 수 있도록 습기가 계속 남아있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좋고요. 형태가 변하기 쉬운 정장이나 긴 것들 이런 것들은 걸어서 보관하고 간격을 둬야 돼요. 너무 촘촘촘촘하게 이렇게 걸어버리면 옷 사이에 통풍이 안 되죠. 그 다음 무거운 옷은 아래에 놓고 가벼운 것은 위에 넣어야 변형이 덜 되겠죠. 그 다음에 속옷이나 양말 같은 것은 잘 말아서 넣고, 특히 드라이 클리닝한 옷들은 세탁소에서 찾아오면 비닐이 있어서 비닐 그대로 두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면 그 안에 습기가 막 남아있을 수도 있고 유기용제 냄새가 안 날아가요. 그래서 꼭 비닐을 벗기고 걸어두는 게 좋겠습니다. 그 외에도 친환경 섬유 굉장히 다양한 종류들이 있는데 친환경 섬유의 중요한 것은 제품을 생산하여 폐기하는 단계까지 환경오염을 발생시키지 않는 섬유들이 좋고, 여기도 보면 특징들이 다 폐기되면 2, 3년 내에 분해되고 폐기되면 6주 후에 완전히 분해되고 이런 것들이 좋은 거고요. 친환경 세제 안에도 우리가 흔히 많이 쓸 수 있는 거 베이킹소다나 식초, 레몬즙 같은 경우에는 찌든 때, 그 다음에 뭐 우리 땀 같은 것들을 제거할 때 특히 좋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세제, 합성세제와 반반씩 섞어서 사용하면 세제 사용량을 줄일 수 있고, 세제가 많이 있으면 환경오염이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여기 물 위에 상수 하수도로 막 내보내게 되면은 거품이 남아있겠죠. 이 거품 때문에 물 속에 햇빛이 못 들어가요. 햇빛도 안 들어가고 또 산소도 안 들어가죠. 그러다 보면 플랑크톤이 생존하기가 어려워지고 이 플랑크톤을 먹이로 하는 뭐 물고기들이 있겠죠. 그러면은 생태계가 교란이 되고 생태계가 파괴되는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친환경 세제도 꼭 보고 사용하는 게 좋겠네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다시 생각톡톡 첫 페이지 우리 이제 다시 이거 풀 수 있어요. 자, 풀어볼까요? 스웨터는 세탁기로 세탁을 한다. 어떻게 할까요? OX.
스웨터 같은 경우에는 편성물이니까 우리가 꾹꾹 눌러서 손 세탁하는 게 더 좋겠다. 그죠? X. 세제를 많이 사용할수록 세탁 효과가 좋다. 아까 뭐라고 했어요? 너무 많이 사용하면 오히려 세정력 떨어진다고 했죠. X. 제습제는 곰팡이를 방지해준다. 즉 습기를 줄여주니까 O. 옷장의 옷은 좁은 간격으로 걸어야 해충의 피해를 막을 수 있다. X. 식초와 베이킹소다는 세탁세제가 될 수 있다. O. 흰색 면 티셔츠는 삶아 빨 수 있다. OX. O. 의복은 종류에 상관없이 햇볕에 말려 살균과 소독을 한다. X. 아까 햇볕이나 열에 약한 의복들 있었죠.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햇볕에 말려두면 변색될 수 있습니다. 한복을 세탁할 때는 비누를 사용한다. 안 되겠죠. X. 의복의 변형이나 탈색을 막기 위해서는 드라이 클리닝을 하는 것이 좋다. O. 그 다음 색상이나 오염 정도 등에 따라 세탁물을 분류하는 것이 좋다. O. 맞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의복 관리 단계 다 끝났어요. 앞에 내용들 모르겠으면 영상 한 번 더 시청하면서 이해도를 높이고요. 우리 다음에 이어지는 문제 몇 개만 딱 풀고 우리 이번 시간 마무리합시다. 수고했습니다.